자, 그럼 이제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게, 천년이라는 걸 여러분 이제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했지만, 천년이라는 걸 우리는 하루, 이틀, 3일, 뭐 1년, 2년, 3년 이렇게 해서 천년이 아니고 천이라는 숫자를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천이라는 숫자를. 그러니까 성경에 천이라는 숫자를 1000마리 제사를 드렸다, 뭐 천년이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천이라고 하는 건 일과 같은 거예요. 일과 천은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와 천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개념이 일하고 천은 다르지만 성경의 개념은 일과 천이 같아요. 제가 창조 1일부터 7일까지의 창조, 7일날 안식했죠. 그 7일날 안식한 것까지 7일인데 창조가 7일날과 뭐와 같다 그랬어요? 첫째 날과 같다 그랬죠. 첫째 날. 그러니까 첫째 날 빛이 와서 어둠과 빛이 하나가 됐어요. 그거 이제 그게 첫째 날인데 하나다 이렇게 했어요. 그 하나가 일곱 완전 이루어졌다. 완전히 이루어지면 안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1이 7이라 이렇게 설명을 한 적이 있죠. 그죠? 그래서 하나는 일곱이고 일곱은 하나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성경의 개념은 하나가 열이고 열은 백이고 백은 천이에요. 그래서 천이 1이에요. 그러니까 1, 10, 100, 천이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이라고 하는 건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하나라는 하나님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천이라는 건 하나라는 것과 똑같은 거니까 하나라는 하나님과 같은 거예요. <laughs> 천이라는 게. 그러니까 천년 왕국 그러면 하나님 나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루 이틀 삼일에서 달력이 꼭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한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천년왕국이에요. 여기서 다스린다, 스스로 그것을 해낼 수 있다라는, 그렇게 되려면요, 통치자가 된다라는 것은 통치를 무슨 뭐 다른 사람 옆에 있는 사람 통치하고 막 밖에 나가서 통치하고 막 다스리고 뭐 세무서장 돼가지고 다스리고 서울청장 돼서 다스리고 대전시장 돼서 다스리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그런 다스림이 아니라 나를, 우주적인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이런 통치자, 네가 너를 다스릴 수 있는 힘과 그 권능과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게 천년왕국의 다스림이에요. 천년왕국이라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 그러니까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율법에 끌려다녔어요. 세상의 죄에 끌려다녔어요. 사람들에게 매여 있어서 용서도 못하고 미워하고 그러면서 막 살았어요. 이랬던 사람이 주님을 정말 영접하고 믿으니까, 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내가 다스리는 통치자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가 이거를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었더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떤 사람이 이 1000년 동안 왕노릇하게 된다 했어요? 요한계시록 20장 4절 보니까 어떤 사람이 1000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예수를 증언함과 그랬어요. 예수를 잘 전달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수를 증언한 것. 그러니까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증인이죠. 예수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증언함과 그런 사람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거예요. 그렇죠? 1000년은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교회를 말하는 거고요. 이 땅에서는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천년 왕국이라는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 나라라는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증언함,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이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했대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했다. 그냥 목배임 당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했대요. 자, 하나님 말씀을 정말 믿고자 하니까 내 목이 댕강 달아났다는 얘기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정말 사랑하고 내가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내 목이 그대로 붙어 있어서는 안 되겠더라는 거지. 그래서 자기 목이 댕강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자기 목이 댕강됐으니까 이제 내 목이 댕강됐으니까 머리는 어떻게 됐어요? 머리는 옆으로 떨어졌죠, 그죠? 예, 목이 댕강했으니까 머리는 옆으로 떨어지고 뭐가 내 머리가 돼야 되겠어요? 말씀을 지키려고 하니까, 이 말씀을 정말 잘 지키려고 했으니까 이제는 내 머리가 내 머리가 아니요, 내 머리는 누구 머리가 됐어요? 예수님이라는 머리가 내 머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머리가 예수님인 사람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배임을 당했다는 말은 다른 말로 예수님이 나의 머리가 되셨다, 그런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어떻게 된다? 천년 왕국에 다스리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자, 내가 내 머리의 왕자, 내 머리의 왕이고 내 머리의 주인이면은 못 다스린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수를 제대로 모르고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를 증언하는 게 없으면 그 사람 못 다스린다는 거예요. 예수를 제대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이 댕강 달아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이 댕강 달아나니까 이 목이 예수님 머리가 돼야 된다. 예수님이라는 머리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 머리가 되셔서 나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니까 내가 내가 아닌 거죠. 주인이 예수님인 거죠. 이런 사람을, 그러니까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 이랬어요. 그죠? 영혼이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시죠? 영혼이라는 건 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이렇게 헬라어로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프뉴마라는 영이 있어요. 그리고 푸시케라는 혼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마라는 몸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사르크스라는 육체가 있고요. 그러니까 성경에 단어를 완전히 구분해서 썼어요. 헬라어는 이렇게 히브리어랑 좀 달라서 히브리어는 그림 글자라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설명을 하려고 이제 그래서 여러 가지 뜻이 너무 많이 내포돼 있어 가지고요. 이 히브리어 같은 경우는 이게 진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정말 시인 중에 시인이신 하나님이 그 머리에 지혜를 주셔야 이게 이제 풀리는 거예요. 이 그림으로 다 돼 있으니까. 히브리어 글자가 구약은 그래요. 그런데 신약은 바울 사도가 하는 말처럼 영과 혼과 몸 이렇게 딱 구분될 정도로 탁탁 이렇게 나누어져요. 이 단어 자체가. 그래서 프뉴마, 푸시케, 그 다음에 소마, 사르크스 이렇게 딱 나눠져요. 그래서 사르크스라는 육체는 죄에 있는 우리 몸을 얘기하는 거고, 소마라는 이 몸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성전된 몸 할 때 소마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푸시케 할 때는 혼을 얘기하는 거예요. 혼. 그리고 프뉴마 할 때는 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과 혼도 딱 나눠집니다. 이게요. 그래서 이걸 구분을 딱 해놔요. 헬라어는 이렇게 딱딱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다 찾아보면 이제 어디에 쓰였는지를 알겠죠. 성경의 신약 부분에서 헬라어는 신약을 썼으니까 신약 부분에서 전체를 다 프뉴마, 푸시케, 소마, 사르크스를 딱 찾으면 전체가 나온, 거기에 나온 글자를 다 찾아보면요, 어디에 이 부분이 썼구나, 프뉴마가 어디에 푸시케가 썼구나, 어디에 소마가 썼구나, 어디에 사르크스가 썼구나를 딱 구분하게 돼요. 구분하게 되면 이것이 어디 부분에 이렇게 내용으로 한국말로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구나, 한국말로 이렇게 써져 있구나, 요게 다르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같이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헬라어는 똑같고 그게 그 맞는 거고, 이제 한국말로 이제 번역을 좀 두리뭉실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두리뭉실하게 해석한 거예요. 영혼이라고 했잖아요. 영혼이라. 원래 영혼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거든요. 영과 혼은 나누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같이 있는 헬라어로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두리뭉실하잖아요. 이게 두리뭉실한 건 히브리어예요. 히브리어는 그림 글자니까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돼요. 그런데 헬라어는 그렇게 딱딱 나눠져 있어요. 프뉴마, 푸시케 딱 나눠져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영혼이라고 하는 게 붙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놨는데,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헷갈려요. 영이냐 혼이냐, 이게 합해서 영혼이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건 혼입니다. 혼, 푸시케예요. 프뉴마가 아니고. 하나님은 푸시케라고 안 해요. 하나님 자신은, 하나님은 혼이시니 이런 말 있어요? <laughs> 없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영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겁니다. 영은요. 그러니까 푸시케가 붙는다는 것은 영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데 이게 몸이라는 흙하고 딱 붙으면 이제 사람이 되잖아요. 그거를 혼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이 있는 몸이죠. 영이 있는 몸을 혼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우리나라 이제 여기 그 해석을 할 때 사람들은 영과 혼을 붙여서 이렇게 영혼이라고 썼어요. 저는 이제 이걸 구분해서 알고 요걸 보니까 이해가 되지만, 여러분 같은 경우는 이게 영이냐 혼이냐 이게 합해진 거냐 뭐냐 잘 모르잖아요. 그렇게 안 된다. 그러니까 혼은 혼이고 영은 영이라고 딱 나눠줘야 되거든요. 헬라어는 이게 그렇게 정확해요, 헬라어가. 그래서 딱 구분이 돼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는 혼이에요. 혼이니까 가운데 나라고요. 영은 이쪽에 이제 영은 하나님인 거고, 하나님의 그 숨인 거고요. 몸은 이제 흙덩어리인 거고, 그거를 합칠 때 이제 나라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있는 거죠. 이 세상에 누구도 하나님의 숨이 없으면 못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생기가 그 사람 속에 다 있는 거예요. 그 있는 거를, 이 숨을 걷어가면 그냥 이건 혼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이 죽었다는 얘기가 사람이 죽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이 죽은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 몸이 죽은 거죠. 그리고 새로운 몸을 입어서 그 혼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 혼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하잖아요. 혼이라고 하는 건 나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진짜 뭐 여러분 뭐 어떤 사람이 과일도 있다고 그러고 떡도 있다고 그러고 막 이러는데 가서 뭐 무지개 떡도 먹고 그랬다고 그러고 누가 뭐 포도도 뭐 많이 먹었다고 그러고 막 이러는데 저는 못 봤어요. 그런 거는. 뭐 천국을 보긴 봤는데 그런 열매는 못 먹어봤어요. 지옥은 막 너무너무 살벌하고 이 뜨거움이 있어요. 근데 혼이라는 게 나기 때문에 나라는 자체가 이게 신경이 있고 여기에 뇌가 살아있고 하니까 나라는 게 있으니까 느끼는 거거든요. 느끼는 게 몸이 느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이제 그 마취시켜서 수술할 때요, 마취시켜서 이 사람 잠들었어요. 그러면 그때 팔 자르잖아요. 다리도 막 자르잖아요. 그 자르는 사람이 더 무서워요, 이제. 그 누워있는 사람은 무서운 게 없어. 지금 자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라요. 혼이 지금 잠들었어요. 그죠? 자기는 잠들었고 몸이 지금 못 느껴요. 잠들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사람이 떴어. 마취가 풀려서 떴는데 계속 자르고 있어 봐. 계속 자르고 있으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아, 막 이제 막 난리 나겠죠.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뭐냐면 이 사람이 느끼는 거는 다 혼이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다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지옥에 가잖아요. 여러분 그 불구덩이에서 계속 그 불구덩이의 느낌을 다 갖습니다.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뱀도 죽지 않고 계속 살아있어요. 그래서 막 구멍은 구멍마다 다 막 뱀이 왔다 갔다 돌아다니고 이게 다 느낌이 와요. 그게 계속 느껴지는 그 느낌이 영원히 안 없어지는 거라니까요. 지옥이요. 천국에 올라가면 그 행복한 그 느낌 있잖아요. 우리가 막 어떨 때는 막 행복하잖아요. 그 행복한 게 몸이 느끼겠어요? 아니죠. 혼이라는 내가 느끼는 거거든요. 그 혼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요. 그러면 영원히 행복한 거예요. 그게 그 혼이 느끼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혼이 진짜 영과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는 거예요. 내가. 천국도 내가 가는 거예요. 거기 먹을 게 있다면 내가 먹는 거예요. 거기서 뭐가 먹냐면 혼이 먹는 거예요. 내가 혼이 먹기 때문에 내가 먹는 거예요. 그게 불구덩이라는 지옥에 가도 내가 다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에 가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여러분이 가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지옥 갈 때는 여러분 여기 사는 동안에 지금 뭐 노인이 지옥 가잖아요. 그럼 노인이 있어요, 그대로. 어린애보다 어린애 다, 아주 어린애는 다 천국 가는데 좀 뭐 이제 자기 의견이 있고 막 이렇게 막 고집 부리고 교만하고 막 함부로 이렇게 하고 예수도 안 믿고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지옥 가면 그 애가 그대로 살아요, 거기에. 왜냐면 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혼. 그러니까 그 애가 왜 지옥에 가서 그대로 사냐면 여기서 살고 있는 그 자기의 살고 있었던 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는 새롭게 천사처럼 바뀌는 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살고 있었던 몸을 자기의 혼이 그냥 상상으로 입어버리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혼이 느끼면서 그 몸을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서 노인이 죽으면 노인으로 그대로 가 있어요. 거기에 영원히 노인이에요. 여기서 애들이면 애들이 그대로 가 있어요. 영원히 애들이라고요. 거기서 계속 막 눈 막 이렇게 괴롭힘 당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그걸 다 느낀다고 그냥 지옥에서. 천국에 올라가면 천국에서는 우리 혼이 가요. 근데 모습은 다 천사처럼 바뀌어버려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했죠. 다 천사처럼 바뀌는 거다. 그래서 남편도 없고 아내도 없고 결혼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laughs> 하여튼 천국에 가요. 그러면 우리 몸이 이 몸이 아니에요. 다 바뀌어요, 천국은. 근데 지옥은 몸이 안 바뀌어요. 그냥 그대로 가버립니다. 근데 느끼는 건 혼이 느끼기 때문에 자기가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옥 가면 안 돼요. 내가 얼마나 이거 다 찾아보세요. 영, 혼, 몸, 육체, 요걸 헬라어를 다 찾았어요. 제가 시간 얼마나 많이 시간이 지났나 몰라요. 다 성경에 있는 거 구절구절 다 찾아, 신약에 있는 거 다 찾아서 제가 읽었어요. 이거를 다 찾아서 어디에 쓰였는지, 이게 얼만큼 잘 구분되어 있는지, 어떻게 된, 누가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그거를 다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내가 혼이더라고. 내가 자신이 혼이더라고요. 그랬을 때 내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내가 지옥 갈 수 있구나. 내가 천국 갈 수 있구나. 내 자신이. 이러니까요, 이건 뭐 그냥 허투루 인생을 살 수가 없어요. 얼마나 울었나 몰라요, 제가. 예. 여러분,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뭐 영혼 그러니까 뭐 그냥 뭐 보이지 않는 어떤 뭐 이런 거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 실제예요. 이거는 혼이라는 건 실제 살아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이에요. 이거 지금 여러분이 지금 죽어도 그 혼은 살아있어요. 그게 지옥 가고 천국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가면 다 알아봐요. 지옥 가면 더 알아보겠죠. 자기 몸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다 더 알아보겠죠. 어떤 놈인지, 뭐 부모인지 남편인지 아내인지 자식인지 다 알아보죠. 근데 하늘나라 올라가면 다 천사처럼 변하는데 그 영으로 알아봐요. 그게 영으로. 이게 느낌이라는 게, 영은 마음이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그대로 다 가지고 올라갑니다. 내 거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 거, 내 감각이니까. 하나님이 영이시고 그 영의 감각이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다 느끼는 거예요. 가면 즐겁고 이런 거 다 느낍니다. 막 행복하고 즐겁고 평안하고. 가니까 그냥 환하고, 지옥은 막 어둡 새카맣고 그게 막 무섭고요. 천국은 환하고 막 평안한 게 막 그냥 막 물밀듯이 올라오더라고요. 예. 사람들이 다니는데 보니까 평안해요. 막 얼굴 막 얼마나 웃음이 막 다 있는지 천국에 가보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렇게 보고서 성경을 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거예요. 이게 성경이 정말 실질적인 얘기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이 지금 여기서 사는 동안에의 그 혼의 삶을, 요게 살다가 죽을 때까지의 그 혼의 삶이 있잖아요. 여러분의 삶이 있잖아요. 그대로 심판을 받는 겁니다. 요게 천국도 지옥도 요거 그대로 심판받는, 여러분 산 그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산. 어떤 사람은 지옥으로, 어떤 사람은 천국으로. 그러니까 율법에 매이거나 막 세상에 매이거나 세상에 이런 그 뭐 우상숭배나 이런 거에 매이지 말고, 세상적으로 매이지 말고 예수를 증언함과 내 목이 댕강 달아나서 예수님의 머리가 딱 되면 이 몸이야 뭐 상관없죠. 내 거라도 머리만 예수님이 되면, 그죠? 그러니까 머리가 나의 주인 되시고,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교회인 너희들은 나의 몸이다 그러잖아요. 내가 너희의 머리다 그러죠. 그리고 나는 신랑이고 너는 신부다. 그러니까 신부들은 아내들은 말이에요, 남편에게 까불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성경에서도 남편을 다 머리로 여겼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아이고 저는요 예수님한테만 잘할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머리시니까요. 내 남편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예수를 머리 삼고 사는 사람이 이 땅에서 그림자로 자기의 삶을 그렇게 살아내지 않을까?
진짜 예수님 믿는다면 그렇게 살아내지 않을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또 남편은 목숨 걸고 그 아내를 사랑해 줘야죠. 그죠? 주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아야 되니까 그거를 이 땅에서 살다가 오라고 우리 보고 이 기회를 주신 거거든요. 가정도 주시고 교회도 주시고 우리 보고 그걸 살아내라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살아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 지금 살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살다가 우리가 이제 주님 만나러 갈 때 그때 심판을 딱 받습니다. 그게 한 번의 심판이에요. 그걸로 끝나요. 물론 심판이라는 건 좀 무서우니까 판결을 받겠죠. 근데 심판이라는 건 무서운 거니까, 심판이라는 건 지옥 갈 사람을 심판하는 거고, 천국 갈 사람은 이미 우리가 회개하고 죽으면 심판 안 받아요. 이미 예수님 믿고 회개할 때 심판을 받았잖아요. 자기가 심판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 태워졌어요. 머리가 없잖아, 자기 머리가. 예수님이 머리잖아요. 그럼 심판 안 받죠. 그냥 천국 가요. 그래서 첫째 부활에 동참한 사람은 둘째 사망이 그를 다스리지 못하게 된다. 둘째 사망이 없을 거다. 첫째 부활에 있는 사람은, 그 말은 첫째 사망을 확실하게 깨닫고 첫째 부활에 동참을 했다. 예수님과 함께 그 부활에 동참했다. 더 이상 둘째 사망이 너희들을 다스릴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첫째 부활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첫째 부활 대신 예수님 붙들지 않으면 둘째 사망이 오게 돼요. 그게 심판이라고 얘기해요. 마지막 여러분의 죽을 때 심판. 그러니까 그때 죽지 말고, 그때 심판받지 말고 미리 회개하고 심판받으면 돼요. 미리 예수 믿고서 여기서 딱 심판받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심판이 없어져요. 두 번째 심판에, 두 번째 죽음이 없어진다고요. 우리한테 부활만 있는 거예요. 자, 이 삶을, 자, 첫째 부활에 동참해서 이렇게 부활의 삶을 사는 사람, 이 삶을 뭐라 그러냐? 천년왕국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그게 하나님 나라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속에 이루어진 거예요. 자, 우리 교회가 그렇게 목이 땡강 달아나고 그렇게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딱 모시고 있는 이 교회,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인정하는 교회면 우리 교회가 천년왕국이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천국이라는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천년이라는 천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 천년이라는 하나님, 그 나라에 들어간다. 예. 그럼 들어가면 뭐 우리가 가서 뭐 종하겠어요? 생각해봐요. <laughs> 하늘나라 왔으니까 이제 오늘부터 기어, 알아서 기어라, 이렇게 하지 <laughs> 않는단 말이에요. 예? 하늘나라 올라오면 네가 왕이다 그러죠. 네가 왕자고 네가 왕이다.